안녕하세요, 리뷰주부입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 도너츠를 사러 왔습니다.
벌써 있는데?
아, 여기 이 층 여기 일로 가면 되네요. 줄이 엄청 서 있네요.
와, 이거 뭐 도너츠 길인가? 미치겠네. 너무 빠른데?
도너츠를 사기 위해서 이렇게 대기를 하나 봅니다. 올드페리 도넛을 왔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인기가 굉장히 많죠? 보시면 이 크림 브륄레랑 그리고 피넛 버터, 버섯, 피스타치오 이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음료,
초콜릿 왜 안 돼요? 바닐라 크림 밀크?
우유 먹자고?
시그니처라잖아.
용이 도너츠를 탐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도 도너츠를 탐내고 있는 올드페리 도너츠 굉장히 유명하네요.
호랑이도 도너츠. 대박.
이러니까 굉장히 힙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겠죠? 실내 공간은 그렇게 넓은 편 아닌 것 같아요. 는 배달, 포장 어마어마합니다. 도너츠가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크네요. 아이스크림도 하나 시켰습니다.
그럼 저희 주문 한 번만 확인해 드릴게요. 피스타치오 하나, 피넛버터 하나, 아이스 바닐라 크림 밀크 하나랑 이거 보스턴 크림 바 하나 맞으실까요?
네네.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저희 웨이팅 하실
남편이 픽한 올드페리 도넛 아이스크림입니다. 한 입 베어 물어보세요. 음, 음.
차가워. 내 거는 찍자.
오늘 전반적으로 운이 좋군요.
아, 오늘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굿즈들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남편이 시킨 크림 우유, 피스타치오 도넛, 피넛 도넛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해서 만 칠천 원이고요. 저희는 아까 전에 그 아이스크림은 이미 다 먹어버렸습니다. 한번 잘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죠. 이미래.
여기서 제일 유명한 게 이 피스타치오 도넛이랑 크림 브륄레랑 그리고 피넛버터라는데 크림 브륄레 도넛은 이미 다 품절이 됐어요. 아, 네, 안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안은, 어, 이렇게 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피스타치오 크림이 들어가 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치.
음,
카라멜 버터 맛이 되게 세다. 빵 맛은 되게 진하네.
버터 맛이 굉장히 세고요. 그리고 빵도 쫀득쫀득하고요. 크리스피나 랜디스 도넛 저 다 먹어봤는데, 그리고 로티드까지 다 먹어봤는데 그중에서 맛이 가장 진해요. 어떤 블로그 보면 맛이 되게 연하다라고도 했는데 저는 이 피스타치오의 맛이 버터 맛과 되게 진하게 나서 여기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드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우유에다가 그냥 이렇게 크림을 얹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먹는 방법이 빨대 꽂아서 드시는 거 아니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겁니다. 첫 번째는 피넛 버터 도넛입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떠신가요?
음, 나는 좋아하는 맛이야.
어, 남편은 피넛 버터 말, 그, 그 땅콩 버터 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피넛 버터 맛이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그 피넛 버터 잼을 그냥 한 스푼 떠서 먹는 맛이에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피스타치오가 더 맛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먹고 나왔는데 다 팔렸어요. 역시 우리가 고민했던 것들은, 안 먹었던 것들은 안 나갔어.
의미가 없어.
어, 여기 요 지금 솔드 아웃 된 게 다 맛있는 거예요.